네, Blynk를 활용해서 Wemos를 활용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두이노인 그 Wemos R1D1을 갖고 인터넷을 이용해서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Blynk라는 그 웹사이트에다가 어떤 정보를 보내기도 하고요. Blynk에서 웹사이트에서 어떤 버튼을 누르면 아두이노의 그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0번째는요. Wemos의 내장 LED를 1초에 한 번씩 깜빡이게 하고 이를 BLYNK 화면 대시보드라고 하는데 그 대시보드에서도 얘가 보이게끔 할게요. 미션 1에서는 아두이노에 연결된 어떤 버튼을 누르면 BLYNK 화면에서 자, BLYNK 화면, 즉 대시보드에서 이 변화 상태가 보이게 할게요. 미션 두 번째는 BLYNK 화면에서 이번엔 버튼을 누릅니다. 여태껏은 아두이노에서 뭔가를 했는데 이제 BLYNK 화면에서 그러니까 대시보드에서 뭔가를 누르면, 화면상에서 뭘 누르면 아두이노에서 뭐가 바뀌도록 할 거예요. 자, 요 세 개는 선생님이 같이 할 거고요. 미션 3과 미션 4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잘 응용하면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개요를 좀 말씀드리면 이제 저 로컬 프로젝트 때 말씀을 드렸죠. 자, 얘는 와이파이를 탈 수 있습니다. 이 안테나 보이시죠? 그리고 요 녀석이 내장 LED입니다. 내장 LED는 GPIO 2번 핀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얘를 이용해서 얘를 껐다 켰다 제어할 수 있다 그랬죠. 자, 어쨌든 이 아두이노에 어떤 센서들이 달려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DHT11이라던가 온습도 센서죠. 그 다음 PIR, 사람이 오는 걸 감지하는 이런 센서들을 부착해 놓고요. 그래서 선으로 연결하고요. 또 액추에이터면 뭐 LED가 될 수도 있고요. LED가 될 수도 있고, 자, 모터가 될 수도 있겠죠. 뭐 하여튼 이런 것들을 달아놨다고 칩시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sensing한 값은 이걸로 전달이 되겠죠. 그럼 얘를 이제 외부로 보낼 거예요. 이렇게 외부로 보낼 거예요. 그래서 Blynk라는 웹사이트가 있는데, 이 웹사이트에서 이 정보를 받아다가 여기를 대시보드라고 하거든요. 이 대시보드에서 뭔가 깜빡이게 할 겁니다. 아니면 뭐 수치에서 이 게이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니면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자, 어쨌든 이 대시보드와 연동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lynk에서 이런 어떤 버튼들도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 눌렀을 때 그 내용이 전송이 이렇게 돼서 아두이노에 들어가겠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어떤 모터를 막 회전시킨다던가 LED를 껐다 켰다 하던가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사실은 이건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고요. 여기에 그림으로는 이렇게 표현이 됐지만 이 와이파이라고 그냥 이 그림으로 해놓으면 그런 것보다 이제 우리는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하는데, 사실은 이 와이파이에 이 패킷이라고 하는 그 정보가 들어가고요. 이 패킷에는 송신 측의 IP 주소와 수신 측의 IP 주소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겠죠? 이 IP 주소 4개가 얘 아두이노의 주소고요. Blynk도 주소가 4개가 있을 거예요. 이게 여기서 송신한다 그러면 요 주소와 요 주소를 알아야지 일로 보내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송신 측이고 수신 측의 주소인데 얘가 이제 다시 아두이노한테 보낼 때는 요 주소를 잘 갖고 있다가 또 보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주소를 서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패킷이란 거에는 그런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보내야 되겠죠. 주소만 알면 뭐해. 예를 들어 얘가 온도가 33도다. 현재 온도가. 그럼 그 중요한 33도라는 걸 여기다 보내야 되겠지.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다 여기다가 여기서 보관해서 보내는 겁니다. 패킷을 만드는 건 사실은 우리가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내용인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로컬 시간에 깔았던 Blynk 라이브러리와 와이파이 라이브러리에서 이 어려운 내용들을 뭐 명령어 한 줄 혹은 명령어 두 줄을 쓰면 요게 그냥 자동으로 만들어지게끔 어떤 그 고마우신 분들이 만들었어요. 이런 걸 라이브러리라 그래. 라이브러리. 그래서 이 라이브러리를 깔고 그 라이브러리에 어떤 명령어 한두 개를 이렇게 쓰면 이런 아주 어렵고 복잡한 내용들이 굉장히 쉽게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요거는 아까 우리 로컬 시간에 한 거라서 설명 안 합니다. 자, 미션 1부터 해볼게요. 아두이노의 내장 LED를 1초에 한 번씩 깜빡이게 하고 이걸 Blynk에 반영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제 Blynk 웹사이트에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요 페이지에 접속하시고요. Create New Account 눌러서요. 가입을 하세요. 이거 알아서 하시고요. 저는 Gmail 잘 되더라고요. 학생용 Gmail 우리 학교에서 준 거 있죠. 근데 그거는 1년 쓰고 삭제하고 1년 쓰고 삭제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개인 계정 넣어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 20세 이상으로 가입하면 좋을 것 같아요. 20세 미만, 뭐 예를 11, 10, 뭐 15세 미만 그러면 부모님 허락을 받도록 하는 사이트가 많으니까 그냥 뭐 20세 이상이라고 하세요. 예, 자, 회원 가입을 했으면 Blynk 화면에서 요점 9개짜리 누르시면요, 이제 템플릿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New Template이라고 있는데 이걸 누르세요. 자, 근데 템플릿이 뭐냐면은 어떤 틀이야, 틀. 그래서 나는 내 대시보드에는 여기에는 어떤 뭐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이 하나 있으면 좋겠고, 여기에는 온습도를 표현할 수 있는 뭐 막대 그래프가 있으면 좋겠고, 뭐 여기에는 슬라이드 스위치가 있었으면 좋겠고, 뭐 이런 걸 대시보드라 그러거든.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 주는 거예요, 템플릿으로.
자, 그래서 template 만들기로 하면 여기 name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반드시 영문으로 만들어 주세요. 저 Maker Camp라고 저는 만들었는데 영문으로 만들어, 한글로 만들면 오류가 뜹니다. 아, 이것 때문에도 또 고생을 했어요, 제가. 그 다음에 하드웨어는 ESP8266이라고 여기 클릭을 하면 얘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저번에도 말했듯이 아두이노는 여러 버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인터넷을 탈 수 있는 버전이 있고요. 그 계열 중에 그 라인 중에 ESP 뭐 8266이 있고 거기에 뭐 ESP 뭐 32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ESP 8266에서 우리가 쓰고 있는 게 WeMos R1D1이라는 그런 제품이야. 그래서 ESP8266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는 다 지원을 합니다. 자, 그리고 connection type은 와이파이로 해주시고요. 설명은 그냥 한글로 써도 되더라고. 그 다음 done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data stream을 클릭해 주세요. 이 data stream이 뭐냐면, 자, 아두이노가 있고 BLYNK 웹사이트가 이렇게 있잖아, 노트북에. 자, 아두이노는 이제 아두이노 Wemos가 이렇게 있겠지? 그럼 여기 이제 센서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센서가 얘한테 막 뭐 신호를 전송한다고 쳐. 그럼 얘가 이제 Blynk로 가는데 Blynk에 아무데나 보내면 안 되고 여기에 V0부터 해서 뭐 V1, V2 핀들이 되게 많아. 우린 보이진 않지. 왜냐면 얘는 웹사이트니까 아두이노처럼 이렇게 핀들이 보이진 않아. 근데 Blynk에서는 이런 가상의 핀들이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실제로 있고 소프트웨어적으로. 그래서 보낼 때 어떤 V0 핀으로 보낼 건지를 선택을 해줘야 돼. 예. 그래서 나는 V0 핀으로는 예를 들어서 온도를 보낼 거고 V1을 통해서는 뭐 습도를 보낼 거고 뭐 이렇게 되면 이런 걸 다 선택을 해줘야 되거든. 지금 하는 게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New Data Streams 누르시고 virtual pin이라고 있습니다. 자, 요거 누르세요. 여기 enum도 있고 location도 있고 디지털 핀도 있고 아날로그 핀도 있는데 요게 제일 범용적으로 많이 쓰이고요. 편합니다. 쓰기 편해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name을 쓰게 돼 있는데 역시 영어로 쓰세요. 저는 그냥 btn_1이라고 했는데요. 그리고 alias는 그대로 여기 요거 쓰면은 얘가 그대로 똑같이 여기 붙습니다. 그냥 놔두시면 되고요. 핀은 아까 얘기했죠. V0부터 막 V20까지 있는데 V0를 선택하겠습니다. 우리 0번째 미션이니까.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입은 integer라고 했는데 integer는 정수야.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내가 보낼 거는 0 아니면 1인데 여러분들이 뭐 온도를 보낸다. 30도로 보낸다. 30도를 보내야 된다. 그러면 정수로 표현이 가능하지. 근데 나는 30.3도인 것까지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더블이라는 변수 타입이 있어요. 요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integer로 충분하니까 자, integer로 해주시고요.
유닛은 단위인데 이건 그냥 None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대값, 최소값은 0, 1로 그 디폴트 값이 돼 있는데 우리는 어차피 0 아니면 1을 보낼 거거든. 왜냐면 불을 켜거나 끄거나 두 경우 수밖에 없으니까 이것도 그냥 놔두면 돼. 자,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아까 대시보드 얘기했죠? 웹 대시보드를 누르세요. 아, 참, 그 전에 이제 여기서 create를 누르면, 이렇게 create를 누르면 여기 이렇게 btn1이라는 data stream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핀은 V0 핀이다 이렇게 나오죠. 뭐 데이터 타입은 integer고. 자, 여기 이제 확인이 되면 웹 대시보드를 누르세요. 자, 누르면 이런 화면이 이제 보입니다. 지금이 이제 2023년 7월인데요. 이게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user interface 바뀌겠지만 지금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이제 막 뭐 LED도 있고 버튼도 있고 이런 게이지도 있고 뭐가 되게 많은데 이런 거를 위젯이라 그래, 이 사이트에서는. 그래서 LED 위젯을 드래그해서 여기다 갖다 놓으세요. 여기가 대시보드야, 여기가. 계기판이라고 하지, 여기가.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점 3개 있거든. 클릭해서 Settings 눌러. 그러면 이제 타이틀을 여러분들이 정하면 됩니다. 뭐 지금 미션 0이니까 미션 0 underbar 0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data stream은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있죠. V0. 그거 연결하고 요거 클릭하면 색 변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LED가 빨간색이 됐다가 이게 꺼졌다가 이렇게 될 거야. 자, 이 상태에서 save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save 있네요. save 누르시고 그 다음에 요 돋보기 클릭하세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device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new device인데 이거 클릭하시고요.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 세 개 중에 요 from template 누르세요. 우리 이제 template으로 만들었으니까 그 이제 아두이노 기계 이 template을 덮어 씌울 거야. 자, 그 다음에 template은 요 꺽쇠 누르면 우리가 했던 거 Maker Camp가 뜰 겁니다. 이 template을 여러 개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 있겠지. 예, 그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얘 선택하면 되고요. Device name도 device name이란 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 우리 학교 3층 기술실에 요 아두이노를 해놓고 여기다 어떤 센서를 달아놨다. 그리고 또 여러분 집에도 뭐 이렇게 갖고 어떤 센서를 달아놨다. 아, 뭐 그럴 거 아니야. 여러 개를 할 거 아니야. 근데 아마 얘는 두 개를 제어할 수 있을 겁니다. 무료 버전에서는. 그래서 요게 이제 집이고 이게 기술실이다. 예, 그러면 여기다 이름을 하나씩 주는 거야. 그래서 요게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아, 그래서 이름을 주는 거야. 자, 아무것도 안 쓰면 요거하고 동일하게 들어가요. 자, create 누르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그 오른쪽 상단에 요런 게 뭔가 뜨거든? 요거 설명을 좀 해볼게.
이거 봐봐 얘들아. 니네들이 이제 기술실에 만드는 거고 이런 거를 또 집에다가도 했다고 치자. 자, 여러분들 집에다가 했다고 치자. 그럼 이 Blynk는 니네 아이디일 거 아니냐. 그래서 얘도 니네한테 갈 거고 얘도 니네한테 갈 거야. 근데 구별을 해야 되겠지. 기술실 거랑 요 집 거랑은 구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근데 어차피 아두이노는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이 돈 주고 산 거 두 개 아니야. 그래서 그걸 구별하려면 여기에 뜨는 이걸 넣어줘야 돼. 이게 약간 그 학생증 같은 거라고 보면 돼. 그래서 template ID, template name, auth token이라고 있는데 얘가 그 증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거는 학교에 설치한 거고 집에 걸 하려면 또 얘를 device 등록을 다시 해야 되겠지 해서 요거하고 다른 어떤 거를 여기다 넣어야 되겠지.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여기는 안 보이게 한 거는 이제 제 거를 여러분들이 따라하면 내 거에 이제 데이터가 노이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가려놨습니다. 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복사를 해놔야 돼. 여기 보시면 copy to clipboard 있지. 요거 클릭하면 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뭘 해야 될까? 이제 회로 제작해야 되겠지. 근데 회로는 우리가 이번 미션이 요거 Blynk의 웹 대시보드에서 요거랑 연동시키는 거잖아. 내장 LED. 그러니까 여기다 뭐 달 거는 없겠지? 이 내장 LED만 깜빡이면 되니까 뭘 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회로는 제작이 이미 된 거고요. 자, 코드 작성해 볼게요. 자, 아까 말했죠. 아까 어떤 패킷을 만들고 그 와이파이로 보낸 거 되게 복잡한 과정이라고 했는데 바로 이 라이브러리 ESP8266 wifi.h 라이브러리하고 Blynk simple ESP8266 요 라이브러리 두 개를 이용하면 그 복잡하고 어려운 그 패킷 만드는 거 있죠. 사실 이건 뭐 선생님도 못해요. 아까 설명했듯이 이 패킷 만드는 거 이거는 못해 나도. 너무 어려워. 그리고 기억도 안 나. 근데 요 두 개를 sharp include, 그러니까 요 코드에 포함하겠다라고만 해주면 그 과정들이 그냥 넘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걸 이용해서 어떤 명령어 한 두어 개만 쓰면 그게 가능해져. 그래서 얘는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고요. 얘는 Blynk 웹사이트에 접속하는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됐죠? 그다음 이건 아까 우리 복사한 내용 있죠? 이거 그대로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내가 나임을 증명하는, Blynk한테 증명하는 그런 아이디고요. 자, 와이파이를 타야 되니까 SSID하고 패스워드를 저장해 놨다가 와이파이 들어갈 때 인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우리 학교의 SSID와 패스워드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집에서 한다면 여러분 집의 SSID와 비번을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아까 1초에 한 번씩 아두이노에서의 LED가 깜빡이고 깜빡이고 얘를 Blynk의, 이건 아두이노고, Blynk의 웹 대시보드에서 이 LED도 동시에 깜빡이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 1초에 한 번씩. 그러니까 어떤 주기를 갖고 뭔가가 반복적으로 돼야 되는데 이 Blynk를 쓸 때는 루프 문 안에다가 delay를 쓰면 안 돼요. Delay를 쓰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주기를 갖고 뭘 하느냐? 이 타이머를 쓰시면 됩니다. 타이머. 예, 이 BLYNK 타이머라는 클래스를 갖고 이 객체를 만들면 되는데 이게 되게 어려운 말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쓰면 어떤 타이머를 소환해서 쓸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LED value 변수를 만들어서 1을 거기다 넣습니다. 왜냐면 1은 true고 0은 false로 껐다 껐다 하는 신호를 줄 거니까. 그 다음 myjob이라고 하는 어떤 함수가 있는데 이건 조금 이따 설명하고요. 자, setup 볼게요. setup에 blink.begin 요게 있는데요. blink.begin에 어떤 말이 있고 컴마, 또 어떤 말이 있고 컴마잖아. 이게 바로 그 패킷을 만드는 되게 어려운 내용을 요 한 명령어로 끝낸 거야. Blink.begin. 그래서 위에 있는 라이브러리를 include 하고 요 명령을 쓰면 얘가 뭐 해주냐면은 일단 와이파이에 접속할 수 있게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제출해 주고요. 그 다음 Blynk의 내 대시보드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아, 이 굉장히 마법의 단어죠. 이런 게 없다면 우린 절대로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blink.begin이라는 명령을 쓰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serial.begin을 이용하면 이 자료를 컴퓨터의 화면에 띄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serial.println 하면 요게 이제 컴퓨터의 노트북에 찍힐 거고, 자, LED built-in 요거 아웃풋 해주고요. 자, 요겁니다. mytimer.set interval 이라는 함수를 이용하면 여기 이제 어떤 숫자 컴마 또 어떤 뭐가 있죠. 이게 뭐냐면 1000L은 1초란 뜻입니다. 2000L은 2초겠죠. 그래서 1초에 한 번씩 요 함수를 반복해서 실행하겠다라는 거예요. 이 myjob이란 건 여러분들이 맘대로 명명해도 되는 겁니다. 저는 myjob이라고 했어요. 자, myjob은 어디 있느냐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그 위에 설명해 주면 돼요. 자, 함수의 형식이 보이죠? Void 한 칸 띄고 어떤 함수 이름 쓰고 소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자, 이게 void가 아닐 수도 있는데 우리 수준에선, 여러분 수준에서는 이게 100% void일 겁니다. 제가 안 가르쳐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void만 하면 되고요. 요 중괄호 안도 그냥 변우면 돼요. 자, 이건 매개 변수라는 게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여러분 수준에서는 몰라도 됩니다. 자, 그래서 void 한 칸 띄고 여러분들이 명명한 함수 이름 쓰고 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하면 돼. 그럼 여기에 이제 이게 1초에 한 번씩 실행되는 건데 이건 봐봐.
이거 우리 아까 이제 local에서 했었죠. 자, 여기 이제 1이었지? 1은 자, not이 있으니까 반전해서 얘가 1에서 0이 될 거고 이 0이 여기 들어가겠죠. 그 다음 또 1초 뒤에 얘가 실행하면 이제 아까 얘가 0이었던 게 반전이 돼서 1이 될 거고 또 여기 들어갔겠죠. 그러니까 LED val이라는 값은 1초에 한 번씩 0, 1, 0, 1이 되겠죠. Toggle switch 만들 때 했던 그 명령어고요. blink.virtualLight v0, LED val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Blynk가 들어가니까 이런 뜻이에요. 자, 이 아두이노가 이렇게 있어. 자, Blynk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아두이노에서 이 LED val이라는 값, 이 value가 이쪽으로 보내지는 거야. 이쪽으로. 0과 1이 보내지겠지? 근데 그거를 얘가 아까 얘기했잖아. 어떤 핀이 얘도 있다고. V0, V1, V2 뭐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나는 얘를 V0로 보내겠다라는 명령어야. 이 마법의 명령어죠. 이게 없으면 절대 와이파이 탈 수가 없습니다. 우리 능력으로는 정말 부족해요. 그래서 요걸 쓴 거야. 그래서 아두이노에서 Blynk로 보낼 때는 요런 명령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Blynk의 핀 번호 쓰고 컴마에 보낼 값의 변수를 쓰면 되는 거야. 꼭 변수가 아니더라도 돼. 여기다 숫자 뭐 100을 집어넣는다. 그럼 100을 보내겠지? 자, digital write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켜지거나 꺼지겠죠? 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루프 안에는 그래서 blink.run 쓰시고요. mytimer.run이란 거 하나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mytimer가 1초에 한 번씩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아까 설명드렸듯이 Blynk를 사용할 때는 여기 안에 delay 함수를 가급적 사용하지 마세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뭔가를 LED가 아니라 모터든 뭐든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한다면 Blink timer 클래스를 이용해서 객체를 만들고 그걸 이용해서 myTimer의 method를 소환하면 되는데 너무너무 어려운 말이죠. 하나도 몰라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복붙하시면 돼요. 주기를 바꾸려면 요거를 1000L을 2000L, 3000L을 바꾸시면 되고 요 함수만 똑같은 함수명으로 여기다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미션 1은 이제 아두이노 버튼을 누르면 BLYNK 화면에서 변화 상태를 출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아두이노가 이렇게 있으면 자, 버튼이 이렇게 달려 있을 거고요. 자, 얘를 Blynk로 보내는 거야. 자, Blynk에 자, 대시보드가 있을 거고 얘를 받아줄 수 있는 어떤 뭐가 있어야 되겠죠. 이번엔 버튼을 누르면 뭐가 바뀌어야 되니까. 자, 한번 해보겠어요. 자, template 수정할게요. 자, 요거 눌러서요. 아까 MakerCamp 요거 클릭하시고 자, data stream 점 9개 눌러서 data stream 들어간 다음에 자, 여기 new data stream 누르시고요. 아, 또 내려갔네.
여기죠? 아, 여기구나. 아, 미안합니다. 미션 1이죠. 여기죠? 자, 요거 누르고 virtual pin 눌러서 똑같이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아까 V0 썼죠? 그래서 이번엔 미션 1의 버튼이라는 의미로 미션 1 underbar btn 했고요. 이제 V1 핀을 쓰겠습니다. 자, 데이터 타입은 역시 이제 정수형 보내, 1 아니면 0 보낼 거니까 integer로 하시고요. 나머지는 놔두시고, 자, 그 다음에 create 누르고 다시 점 9개 눌러서, 자, 이번엔 게이지를 드래그해서 이쪽으로 보내시고요. 자, 기어 표시 누르시고요. 자, 이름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주세요. 저는 미션 1 btn이라고 했고요. data stream은 아까 만들었던 V1 핀을 연동시켜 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save and apply 누르시고 이번에 돋보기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그 와이파이가 연결이 그 아두이노가 연결이 돼 있으면 이렇게 온라인이라고 뜨거든요. 하여튼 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회로를 만드세요. 근데 참고로 그 회로를 만들 때 있지. 회로를 만들 때는 이 전원을 빼놔야 돼. 왜냐면 여기서 합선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전원을 빼놓고 회로를 만드세요. 전원을 연결한 상태에서 만들지 마세요. 자, 여기에 이제 우리는 D5 핀에다가 버튼 하나 이렇게 넣을 거고 하나는 GND에 넣으면 되죠. 이건 local 시간에 했고요. 얘는 GPIO가 14번이니까 얘는 14라고 쓰면 되겠지. 자, 코드 작성해 볼게. 아까 말했던 요거는 라이브러리고, 자, 요건 내가 나임을 인증하는 그 인증 아이디고, 자, 요거는 SSID. 자, 와이파이 쓰려면 이렇게 되고요. BTN 핀 14번이라고 쓰면 되죠. 왜냐면 GPIO가 14니까 D5 핀은. 자, 나머지는 다 했던 내용이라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 돼. 이번에는 이제 어떤 주기를 갖고 하는 게 아니잖아. 뭐 1초에 한 번씩 내가 버튼 누르는 게 아니잖아. 내가 누를 때니까, 자, blink.run 넣어 놓으시고요. btn value를 이렇게 합니다. 이거 local 시간에 한 거니까 이해 가시죠? 누르면 0입니다. 그래서 얘를 누르면 얘가 0 아니면 1이 될 텐데 0이 된다면, 자, 요 if가 실행이 될 거고 1이라면 이 if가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누른 상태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0이 되니까 여기에다가 btn value에 0 값이 주어질 거고, 자, 얘가 0이 되니까 요게 실행이 되고 요건 실행 안 되겠죠? 자, 그러면 Blynk에다가 V1 핀에다가 0을 보내주겠지. 그쵸? 자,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제 local에서 얘를 꺼주겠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누르면, 웹을 타고 쭉 와이파이를 타고 들어가서 얘의 어떤 변화가 있겠죠? 자, 했습니다. 미션 2. 네, BLYNK 화면에서 버튼을 누르고 이게 켜지고 꺼지는 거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번엔 반대야. 이제 BLYNK 화면에서 하는 거야. BLYNK 화면에서 뭔가를 하면 아두이노에서 뭐가 바뀌는 거야. 자, 역시 마찬가지 data stream 누르시고요. 그 다음 edit, new data stream virtual pin. 자, name 알아서 해주시고 이제 V2로 해주시면 되겠죠. 이번엔 스위치 드래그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누르시고 data stream을 만들어 놓은 V2와 연동을 시키시고요. 자, 똑같습니다. 코드는 뭐 요거 요거 다 똑같으니까 넘기는데 이 BLYNK 스위치라는 걸 하나 추가시켰어요. 그 다음에 야, 요거는 좀 설명을 드려야 돼. 봐봐. 이제 새로운 게 하나 나왔죠. 자, 이번에는 Blynk에서 아두이노로 보내는 거 아니야? 자, 아두이노에서 Blynk로 보낼 때는 우리가 어떤 걸 썼냐면 virtual write라는 그 함수를 썼는데 이번에는 요 blink underbar write, 이제 여기서 일로 보낼 때는 요걸 쓰는 겁니다. 아두이노에서 일로 보낼 때는 못 썼어, 우리가. 아두이노에서 보낼 때는 요거 썼지. 아두이노에서 보낼 때는 V0 핀에 0을 보내라. 아두이노에서 보낼 때 그건데 이번엔 반대잖아. 이번엔 여기에 어떤 뭐 스위치를 만들어서 얘를 조작하면 여기로 보내는 거 아니야. 그때는 아두이노한테 요런 걸 넣으면 돼. 그래서 V2지, 아까. 그래서 param.asInt라고 하면 요 V2 값 바뀌는 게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 값이. 누르면 1, 안 누르면 0, 둘 중에 하나죠. 그래서 만약 눌렀다면 요게 1이 되면서 얘를 여기다 넣는 거야. BLYNK 스위치. BLYNK 스위치는 아까 0인 상태로 해놨죠. 그래서 누르면 얘가 1로 바뀌면서 빌트인 LED에다가 1 값을 주겠죠. 자, V2를 0으로 안 눌렀어. 그럼 얘가 0이 되니까 여기로 들어가서 얘가 0을 갖게 되겠고 빌트인 LED를 키게 되겠죠. 자, 그래서 나머지는 뭐 다 똑같고요. 요렇게만 해놓으면 됩니다. 요러면 여러분들이 요렇게 BLYNK 상에서 어떤 스위치를 변화시키면 그게 아두이노에 반영이 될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 이 스위치를 하면 여기에 연결된 모터를 움직이게 했다. 자, 이걸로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제주도에 갔어. 노트북을 갖고 여기서 요거를 딱 누르면 여러분 집에 있는 모터가 움직이는 거야. 그럼 이런 걸 갖고 뭐 고양이 먹이 주는 거 만들면 되겠죠. 미션 3, 미션 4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